안녕하십니까. 소금 전문가 박주용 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엠큐눈소금이 사람들이 먹어보고 다 맛이 좋다라고 하는데 이 맛에 얽힌 비밀에 대해서 한번 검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엠큐 눈소금이 다른 소금에 비해서 맛이 좋을까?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의 맛을 결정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죠. 짠맛도 있고 쓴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맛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이 소금의 맛에 대해서 가지고 연구한 자료들이 있어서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이 시판되는 소금을 가지고 분석을 했던 결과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본에서 판매되고 있는 소금들을 쭉 모아가지고 검사를 해봤습니다. 이 맛들이 어떻게 다르고 어떤 맛을 가지고 있는가 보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 그래프에서 이게 누찌마스라는 소금이 여기 제일 끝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하고 같은 이 공중결정 제염법이라고 되어 있죠. 저희들은 순간 공중결정 제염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들하고 아주 유사한 방법으로 소금을 만드는 일본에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저희들하고 기술 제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일 밑에 있는 이 식염이라는 것은 이게 일반 정제염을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식염이라 하면 이 정제염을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다양한 소금에 대해서 분석을 했더니까 이 정제염에서 가장, 여기 보면 나와 있죠. 고노 그래프가라 누찌마스의 우마미가 맛이 120몰 미리몰 농도에서 NaCl 맛과 가장 이치방 찌가오 다르다. 그죠? 이 누찌마스가 여기하고 맛이 가장 다르다 라는 거죠. 이게 이제 밝혀졌습니다. 센서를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 가지고 이 정제염하고 가장 맛이 다른 소금이 이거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보면은 바로 이 미네랄 함량으로 이렇게 설명이 딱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 누찌마스 소금은 나트륨 함량이 73.34, 여기 보면 이제 끓인 소금은 84.82, 천일염 96, 암염 98, 이온 교환막 정제염 99.6 이렇게 나와 있죠. 이 90%대가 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트륨 함량 보면 29.25인데 33, 37, 38, 39 이렇게 차이 나죠. 이거하고는 거의 뭐 10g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염소 이온 농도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칼슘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그네슘 보면은 3620인데 810, 68, 15, 15 이렇게 되어 있죠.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나죠. 황산 이온도 엄청나게 차이가 나고 칼륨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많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미네랄 함량 차이가 맛의 차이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제 그걸 토대로 해갖고 미각 센서로 이용해서 맛을 해봤더니까 이 구주 대학원에서 한 겁니다. 여기 제일 끝에 뭐가 있냐면 이 누찌마스 소금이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그 소금이죠. 맛을 객관적으로 측정하는 미각 센서로 시판염 12종류를 측정했다. 그런데 누찌마스가 가장 오이시, 맛있다라는 뜻이에요. 맛있는 소금이라는 것이 결과로 나리마시도 되어 있다. 또 두 번째 맛있는 염이 이렇게 나타나는 게 있는데 이게 또 이 회사에서 우미카라노 육기, 현재 누찌마스 우루마라는 소금 두 개 다 가장 높은 미각 센서를 가지고 했더니까 가장 맛있는 소금에 이렇게 나타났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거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제 앞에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게 이제 저희 오씨아드의 소금의 분석 자료입니다. 칼슘은 9888, 칼륨 9920, 마그네슘 38,930. 이 킬로그램 환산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우리나라하고 뭐 다른 나라의 천일염을 이게 킬로그램으로 환산한 겁니다. 한국의 신안 천일염이 뭐 이렇다고 하는데 이거는 갯벌에서 건진 그 소금을 분석한 겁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천일염은 이것보다가 미네랄 함량이 훨씬 떨어져 있습니다. 게랑드, 중국산, 미국, 뭐 베트남, 호주 이렇게 되는데 이거 그대로 다 인정을 한다 그래도 이거하고 비교가 안, 마그네슘 9700인데 38,000, 그죠? 4배 이상 차이 나죠. 칼륨 같은 경우가 3배, 칼슘 같은 경우는 몇 배입니까? 한 7배 정도 차이가 이렇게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바로 맛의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각 센서를 개발해서 이렇게 측정을 했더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건강에 대해서 심혈을 기울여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은 생활습관병의 원인, 우리가 이제 당뇨, 고혈압, 비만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이제 생활습관병이라고 하는데 그 원인의 하나로서 가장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미네랄 부족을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근데 그 미네랄이 바로 이 소금에 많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험한 결과 또 두 가지를 첨부를 하면은 소금이, 염분이죠. 소금이 도마라나이, 머무르지 않는 소금. 몸에 안 머무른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이게 보면 실험했는데 그 소금을 이렇게 먹여가지고 분석을 했더니까 배출량을 따져보니까 이 누치맛 소금이 이렇게 많이 배출되는데 이런 거 배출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몸에 이 차이만큼은 몸에서 쌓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근데 그럼 칼륨을 배출량을 봤더니 칼륨 배출량은 동일하다라는 거죠. 우리 몸에서 있던 칼륨이 빠져나가는 거고 나트륨은 쌓이게 되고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혈압, 랫드가 쥐죠. 쥐로 염분을 투여해서 소변에 나오는 나트륨 양을 측정을 했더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60%밖에 안 나오더라. 이런 쥐들은, 정제염 같은 경우는. 근데 100%가 다 배설이 되더라는 거죠. 이게 염분이 소금에 머무르지 않기 때문에 얼굴이 붓거나 이런 현상이 없게 됩니다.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심비만은 되지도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습 능력을 올려주더라. 이 대학에서, 의과대학에서 연구를 한 결과 보면은 학습 능력도 올라가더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맛의 비밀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깨끗함과 풍부한 미네랄, 다양한 미네랄, 탁월한 기술로 이 맛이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음식 맛을 좋게 하고, 그죠? 나트륨 배출 촉진하고 독소 배출이 용이하게 되고 지능을 높여주는 소금. 이게 바로 엠큐 눈소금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센서로 다 확인했죠. 그래서 이제 백화점 면세점에서도 팔고 약국에서도 팔고 여러 가지 효능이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도 성분이 다르다, 효능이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엠큐 눈소금이 맛있다라는 거는 그냥 맛있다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이렇게 증명이 되어져 있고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증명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 미각 센서를 통해서도 확인이 된 사실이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엠큐 눈소금이 맛있다라는 것은 이미 객관적으로 검증된 상황입니다. 엠큐 눈소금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생활 누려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